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 그는 그의 가족에게 닥칠 특별한 심판이 영원한 모욕을 당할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저주는 그의 후손들에게 수반되어야 하며 그것은 무서운 저주이며 하나님께서 그의 예배 문제에 얼마나 질투하시는지 그리고 그들의 성품과 직업으로 인해 이익을 보존하고 발전시키는 데 묶인 사람들이 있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얼마나 아프게 여기시는지를 보여줍니다. 그의 영광이 그들의 신뢰의 거짓이며 그들을 배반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사악하고 불경하다면 그들이 다른 죄인들보다 여기와 영원히 합당한 형벌이 얼마나 더 큰 형벌로 생각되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엘리의 집에 임한 운명을 읽고 떨게 하십시오. 위협받고 있다. 그들의 권세가 꺾이게 하려 함이라. 삼십일 절 내가 네 팔과 네 아버지 집의 팔을 끊으리니 그들은 모든 권위를 박탈당하고 폐위되어야 하며 예전처럼 백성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멸시하고 비천하게 만들 것입니다. 아들들은 권력을 남용하여 백성을 압제하고 그들의 권리를 침해했으며 아버지는 마땅히 해야 했던 대로 권력을 사용하여 그들을 제지하고 처벌하지 않았으므로 정당하게 위협을 받았습니다. 팔이 잘려야 하는 것처럼 펴지지 않아야 합니다. 그들의 수명이 단축되어야 한다는 것. 그는 그 자신이 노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섬기고 종교를 지지하기 위해 그 시대의 지혜, 중력, 경험, 권위를 사용하는 대신 더 냉정해지고 의무를 게을리하기 위해 나이의 허약함을 겪었습니다. 여기에서 그의 후손 중 누구도 늙지 않게 하겠다고 위협했다. 삼십일, 삼십이 절. 내 집에 노인이 영원히 없을 것이라는 말이 두 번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삼십삼 절. 내 집의 모든 증가는 대대로 그들이 섬기는 연수의 중간이 되었을 때 그 시대의 꽃으로 죽을 것이다. 멸종되지는 않았지만 결코 상당해서는 안 되며 그 중 어떤 구성원도 그의 시대에 탁월해져서는 안 됩니다. 패트릭 주교는 몇몇 유대 작가들 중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들의 모든 안락이 비통해져야 한다는 것. 그들이 성소에서 누리는 위안과 부와 번영, 내가 내 처소에 있는 원수를 보리라. 이것은 블레셋 사람들의 침략과 그들이 이스라엘에 행한 해악으로 성취되었으며 그로 인해 나라가 궁핍해졌고 십삼 시 십구 분 의심할 바 없이 제사장들의 수입이 많이 손상되었습니다. 궤가 포로로 잡혀간 것은 엘리의 마음을 상하게 할 만큼 하나님의 처소에 행한 적대 행위였습니다.
이스라엘의 평화를 보는 것이 한 가족에게 축복인 것처럼 시 백이십팔, 오, 육. 그 반대는 가족, 특히 제사장 가족에 대한 가혹한 심판입니다. 자녀들의 위안, 내가 죽지 아니하여 죽지 아니한 내 사람은 살아서 가족에게 오점과 짐이 되며 그의 가족에게 추문과 골칫거리가 될 것이다. 그들의 재산이 낭비되고 극도의 빈곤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삼십육 절 내 집에 남아있는 자는 생계가 부족하여 그의 삶의 기쁨이 거의 없으며 그가 와서 웅크리고 생계를 위해 후계자 가족에게. 그는 가장 작은 자선금, 즉 은 조각, 그리고 그 단어는 가장 작은 조각을 의미함, 과 빵 한 조각을 구걸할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죄에 대한 응답인지 보십시오. 엘리의 아들들은 가장 좋은 고기 조각을 가져야 하지만 그들의 아들들은 빵 한 조각을 기뻐할 것입니다. 참고, 원함은 방탕함의 정당한 처벌입니다. 미식과 다양성 없이는 만족할 수 없는 사람들이 그들 또는 그들의 것이 필요한 것을 필요로 하게 되며 주님은 그렇게 그들을 방문하는 데 의로우십니다. 그는 가장 비천한 직분을 구걸할 것입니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탕자의 처소로 삼으소서. 그들이 남용될 때 풍요와 권력은 몰수된다. 그들은 제단의 어느 곳이 아니라 어떤 좋은 지위에 있는 척 할 수 없어야 하며 그들이 단지 빵을 얻을 수 있도록 그토록 고된 노동과 그 어느 때보다도 적은 임금을 받을 수 있는 열악한 고용에 대해 청원해야 합니다. 이것은 아마도 엘리의 족속인 아비아달이 반역죄로 솔로몬에 의해 폐위되고 그와 그의 부하가 성전에서 물러났을 때 완전히 성취되었을 것입니다. 왕상 두 시 이십육 분 이십칠. 그의 후손이 여기에 설명된 극단으로 축소되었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열악한 고용을 위해 청원해야 하며 이를 너무 힘들게 하고 임금을 너무 적게 받아 빵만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아마도 엘리의 족속인 아비아달이 반역죄로 솔로몬에 의해 폐위되고 그와 그의 부하가 성전에서 물러났을 때 완전히 성취되었을 것입니다. 왕상 두 시 이십육 분 이십칠. 그의 후손이 여기에 설명된 극단으로 축소되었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열악한 고용을 위해 청원해야 하며 이를 너무 힘들게 하고 임금을 너무 적게 받아 빵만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아마도 엘리의 족속인 아비아달이 반역죄로 솔로몬에 의해 폐위되고 그와 그의 부하가 성전에서 물러났을 때 완전히 성취되었을 것입니다. 왕상 두 시 이십육 분 이십칠. 그의 후손이 여기에 설명된 극단으로 축소되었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오. 하나님께서 곧 홉니와 비느하스의 죽음으로 이 심판을 집행하기 시작하시며 엘리 자신이 살아서 들어야 하는 슬픈 소식, 이것은 징조가 되리라. 삼십사 절.
내가 그것을 들을 때에 말하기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작용하기 시작하니 여기에 하나의 위협적인 일이 성취되었으니 그로부터 나머지 모든 일이 그 순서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내가 유추하노라. 홉니와 비느하스는 여러 번 함께 죄를 지었고 그들이 하루에 둘 다 함께 죽을 것이라고 여기에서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 가라지를 불에 묶을 묶음으로 묶으십시오. 이것은 성취되었다. 씨에이치 네 시 십일 분 육. 엘리의 집에 대한 이 모든 위협 가운데서 여기 이스라엘에게 약속된 자비가 있습니다. 삼십오 절. 내가 나를 충실한 제사장으로 일으키겠습니다. 일. 이것은 솔로몬의 통치 초기에 아비아달을 대신하여 들어온 엘르아살의 가족 사독에게 이루어졌고 그의 신임에 충실하였다. 그리고 대제사장들은 레위 지파의 제사장직이 계속되는 한 그의 후손들이었다. 목회자들의 사악함은 비록 그것이 스스로를 파멸시킬지라도 그것이 목회를 파멸시키지는 않는다는 것을 주목하라. 장교가 아무리 나빠도 그 공직은 세상 끝날까지 계속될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신뢰를 배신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것에 충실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업은 그것을 수행할 손이 부족하다고 해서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대제사장은 여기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앞에서 행한다고 말한다. 즉, 다윗과 그의 후손, 이 심판의 흉패를 입었기 때문인데, 이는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라 왕을 위하여 국사에 참고하게 하였느니라. 많은 가정에서 우리가 보고 슬퍼하는 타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신에게 후계자를 확보해 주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조상보다 나빠지고 어떤 사람은 균형을 위해 더 잘 자랄 것입니다. 이. 레위 사람의 제사장 직분을 버릴 때에 하나님이 살리시고 범사에 그 아비의 뜻대로 하신 자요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요 또 하나님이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시리라. 반석 위에 건축하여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라. 많은 가정에서 우리가 보고 한탄하는 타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신의 계승을 확보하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조상보다 나빠지고 어떤 사람은 균형을 위해 더 잘 자랄 것입니다. 이. 레위 사람의 제사장 직분을 버릴 때에 하나님이 살리시고 범사에 그 아비의 뜻대로 하신 자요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요 또 하나님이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시리라. 반석 위에 건축하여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라. 많은 가정에서 우리가 보고 한탄하는 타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신의 계승을 확보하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조상보다 나빠지고 어떤 사람은 균형을 위해 더 잘 자랄 것입니다. 이.
레위 사람의 제사장 직분을 벌일 때에 하나님이 살리시고 범사에 그 아비의 뜻대로 하신 자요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요 또 하나님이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시리라. 반석 위에 건축하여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라.